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차세대 보안 리더 양성 프로그램 제10기 모집 설명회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BoB 센터 유허준 센터장입니다. BoB 10기 모집 안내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여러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는 BoB 10기 모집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BOB의 교육생이 됐을 때 받는 혜택, 세 번째 BoB 교육과정, 마지막 네 번째로는 1기부터 9기까지 BoB 수료생이 이뤄낸 성과와 활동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실 10기 모집 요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육기간은 2021년 7월 1일부터 2022년 3월 말까지입니다. 모집 인원은 200명 내외로 선발합니다. 모집 대상은 2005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로서 지원서 접수 마감일 기준 미취업자, 학생이어야 합니다. 교육기간인 2021년 7월부터 2022년 3월까지 교육에 참여 가능한 자에 한하여 지원 가능합니다. 단, 방학기간인 7월과 8월, 1월과 2월에 집체교육을 실시하고 학기 중인 9월부터 12월까지는 팀 프로젝트를 진행하니 학교 교육과 병행해서 수행이 가능합니다. 지원 제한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교육기간 중 재직자, 취업 확정자, 군 복무 중인 자. 두 번째, 차세대 보안리더 교육과정 재정 및 중도 탈락자. 세 번째, 교육기간 중 정부에서 추진하는 취입 창업 지원 프로그램 등에 참여 중이거나 참여 예정인 자. 네 번째, 차세대 보안리더 교육과정 수료생입니다. 우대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장, 교수 또는 전 지도자의 인재 추천서. 두 번째, 정부 주최 해킹방어대회 및 각종 관련 대회 입상자. 세 번째, 취업희망자 50명 우대 선발합니다. 취업희망자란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생 등 졸업 예정자 또는 미취업자로서 BoB 10기 수료 후 2022년에 취업활동을 하는 자를 말합니다. 2022년에 취업이 아닌 고등학교, 대학교, 대학원 재학생, 대학교, 대학원 진학 예정자, 군 입대 예정자는 취업 희망자가 될 수 없습니다. 온라인 지원서 작성 시 취업 희망자에 체크를 해야 취업 희망자로 분류하여 우대 선발 대상에 해당됩니다. 우대 선발된 50명의 취업 희망자 교육생은 별도 BOB가 준비한 바벤자 교육 수강 등의 BOB 취업 프로그램을 필수로 참여해야 됩니다.
전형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서류 전형에서 최종 선발 인원의 약 2배수인 400여 명을 선발하여 인적성 검사와 필기, 면접 전형을 거쳐 최종 200명 내외를 선발하게 됩니다. 단, 코로나19로 전형 절차가 변동될 수 있습니다. 변동사항은 홈페이지를 통해 공지하니 지원서를 접수하면 수시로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올해부터 트랙 변경을 하지 못합니다. 지원서에서 1지목만 선택할 수 있기에 신중히 생각해서 트랙을 선택해 주실 바랍니다. 접수 방법은 BoB 홈페이지를 통한 온라인 접수만 가능합니다. BoB 알림, 교육생 지원 메뉴에서 지원서를 작성하고 최종 지원 완료를 눌러야 최종 지원이 됩니다. 지원 기간은 5월 6일 오전 10시부터 6월 4일 오후 4시며 접수 마감일에는 지원자가 몰려 접속 지연이 있을 수 있으므로 미리 접수해 주실 바랍니다. 5월 15일 오후 2시에 BoB 온라인 모집 설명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유튜브 또는 카카오TV를 통해 실시간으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최종 합격자는 6월 23일 이후에 발표할 예정이며 7월 1일 BoB 10기 발대식을 시작으로 10기 교육을 시작합니다. 이번 10기 모집은 코로나19 사회적 거리두기 단계 기준에 따라서 진행하며 일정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 바랍니다. BoB 교육생이라면 다음과 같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수한 보안 인재로 성장하기 위한 최고의 교육 프로그램에 참여하게 됩니다. BoB 교육을 받고 우수한 성적을 거둬 최종적으로 최고 인재 베스트 10이 되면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의 인증서와 진로지원금이 수여되고 여러분들이 해외 연수를 할 수 있는 특전을 제공합니다. 단, 해외 연수의 경우 코로나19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또한 BoB 2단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그랑프리에 신청하여 최고의 프로젝트팀에 선정되면 창업지원금 수여 등 창업을 위한 다양한 지원을 해줍니다. 그리고 BoB 교육생으로 선발된 모든 인원들은 최신 노트북 제공 및 BoB 센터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물론 교육비는 무료이며 매달 소정의 학업지원금도 드립니다. 특히 비수도권의 학생인 경우에는 별도의 교통비도 지원해드립니다. BoB 교육센터는 서울 가산 디지털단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매우 전망이 좋고 쾌적한 교육 공간이며 24시간 일주일 내내 주말과 야간에도 오픈이 됩니다. 단 코로나19 인해 센터 출입하는데 제한이 있을 수 있으며 이는 사회적 거리두기 상황에 따라 별도로 공지합니다.
수료 후 여러분들은 진로 진출을 해야 하는데 멘토님들이 현장 전문가들이어서 멘토님을 통해 진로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접적인 상담과 이력서 첨삭, 진로를 위한 상담 등 다양한 방법들이 제공되고 있으며 학원, 학교, 어떤 조직들보다 현업과 밀접하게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교육생들이 수료 이후에도 진로를 찾아 나갈 수 있도록 BoB 총동문회를 통해 서로 간 정보를 공유합니다. 또한 수료 이후에도 멘토님들과 다른 동문들과 계속적으로 연구를 할 수 있도록 사후 연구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BoB 센터는 4개의 강의실, 8개의 멘토링룸, 사이버룸, PT룸, 대회장, 카페테리아, 쉼터 등 교육생들이 최고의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적의 교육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사이버룸에는 anti-DDoS, IPS, UTM, APT, EncAse, IDA Pro, Hexray 등 각종 최신 보안 기술을 실습하고 연구할 수 있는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교보재를 활용하여 사이버 공방전 및 BoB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이제 BOB의 로드맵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BoB 교육은 분야별 최고의 전문가들에게서 1대1 수준의 도제식 교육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강의가 아니라 멘토님들이 마스터로서 제자를 가르친다는 생각으로 도제식 교육을 진행합니다. 전체 교육 프로그램은 다음과 같은 일정으로 진행됩니다. 6월까지 신규 모집을 하고 6월 말에 BoB 10기 합격자가 발표되고 7월부터 교육을 진행합니다. 7월과 8월은 1단계 집체교육, 9월부터 12월은 2단계 프로젝트 교육, 1월과 2월은 3단계 고도화 교육을 진행하게 되고 3월 말에 수료를 합니다. 1단계 집체교육은 트랙별 전공교육과 인성윤리교육 등 여러가지 공통교육이 진행됩니다. 1단계 교육이 끝나면 2단계 팀 프로젝트 교육이 진행되는데요. 8월 말에 팀을 구성하게 됩니다. 구성된 팀은 2명의 주멘토, 부멘토, 1명의 수료생 프로젝트 리더, 교육생 5에서 6명이 팀을 이루게 되고 이 팀이 4개월 동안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진행된 프로젝트 결과물과 1단계 교육평가, 즉 1, 2단계 교육 결과를 합쳐서 3단계 경영단계 진출을 할 인원을 선발하게 됩니다. 3단계는 고도화 교육으로서 경영단계 교육을 진행하게 되고 경영단계에서 진출하지 못한 인원들은 수료를 위한 고도화 교육을 별도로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 2단계 프로젝트 고도화하기 위한 그랑프리 팀을 선발하게 되고 3단계 경영 진출자를 대상으로 해외 연수를 진행합니다.
3단계 교육이 끝나면 베스트 10을 선발하고 수료 시험을 통과한 인원들에게 수료증, 베스트 10에게는 인증서를 부여하는 인증식을 3월 말에 진행하게 됩니다. 이 외에도 국내의 사이버 보안 분야의 여러 명사분들을 초빙해서 특강을 하고 여러분들이 올바른 윤리, 인성, 국가관을 갖출 수 있도록 소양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정원 사이버 보안센터, 육군 사이버 작전센터, 여러 보안 기업 등을 견학함으로써 현장에서 보안 분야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 단, 교육과정은 코로나19 인해 변동될 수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BoB 교육은 보안 현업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는 멘토님들이 실무 위주의 살아있는 교육과 멘토링을 통해 최신 보안 트렌드의 교육을 한다는 점에서 그 어떤 보안 교육에서 찾아볼 수 없는 차별화된 강점입니다. BoB 교육은 다음과 같이 4개의 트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취약점 분석은 reverse engineering 네트워크, 운영체제 원리, 취약점 분석 방법, 기술적 보안 능력 함양 등 교육을 실시하고, 디지털 포렌식은 적용 사례 연구, 침해 사고 시스템 분석, 시스템 분석 절차 연구 등을 교육을 실시하고, 보안 컨설팅은 보안 컨설팅 기법, 보안 인증 체계 및 법제도, 감사 및 산업보안, 보안 시장 동향 등 교육을 실시하고, 보안 제품 개발은 개발 보안 방법론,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개발 보안 분석 및 설계, 보안 제품 구현 및 secure coding 등 교육을 실시합니다. 이어서 각 트랙의 BoB 교육을 운영하는 책임 멘토단입니다. 먼저 취약점 분석 트랙의 하루 이사인 이기택 책임 멘토님, 띠오리 대표인 박세준 책임 멘토님, 띠오리 연구원인 신정훈 책임 멘토님, 토스 시큐리티 테크 리더인 이종호 책임 멘토님입니다. 보안 컨설팅 트랙은 사우디아라비아의 네이프 아랍교육 교수인 김경곤 책임 멘토님, 현대자동차 김영옥 책임 멘토님입니다. 그리고 디지털 포렌식 트랙은 더존, 비즈온 포렌식 센터장이신 김종현 책임 멘토님, 보안 제품 개발 트랙은 이스터미디어 수석연구원인 이경문 책임 멘토님입니다. 이분들을 포함한 산, 학, 연, 군, 관에 계시는 148명의 멘토단입니다. 멘토님께서는 각 분야에서 리더로서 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다양한 분야의 전문 지식과 실전 노하우를 수업과 멘토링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전수해 주실 것입니다. BOB는 정규 교육 과정 외에 국내의 유명 명사를 모시고 특강을 진행합니다. 김홍선 한국 스탠다드 차타드 CISO님, 임종인 고려대 교수님, 김승주 고려대 교수님, 김용대 카이스트 교수님, 서정태 가천대학교 교수님, 유현 경찰수사연수원 사이버학과장님, 엔소르에이 등 많은 분들이 특강을 진행해 주셨습니다.
BOB는 글로벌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해외 유명 명사 초청 및 해외 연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사진의 상단 왼쪽은 RSA 의장인 휴 톤슨이 BoB 센터에 방문해 주셨고, 상단의 오른쪽은 데프콘 CTF의 창시자인 제프 모스입니다. 하단의 사진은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개최하는 RSA 컨퍼런스에 참여한 사진입니다. BoB 교육생들이 인터폴, 호랑이, 블랙캣, 파이아이, 구글에도 견학했습니다. 또한 네이버, 안넷 등 국내 IT 기업들을 견학하여 현장 경험을 체험하고 현충원 참배, 쌀 기부, 독도수어 마라톤 대회 등 여러 사회공헌 활동을 하였습니다. BoB 프로젝트 주제들입니다. 1기부터 9기까지 총 251개의 팀 프로젝트를 진행했습니다. 특히 2019년 금융보안원의 17개 금융사 대상 화이트 해킹을 통한 취약점 제보를 하여 우수 신고자 보상을 받았습니다. BOB는 이러한 프로젝트를 통해 현 보안업계의 보안 이슈들에 즉각 대응하고 조치하여 보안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지난 BoB 9기 우수 프로젝트 주제입니다. 대표적으로 방역 분야 개인정보보호 가이드라인을 입법 정책 제안하여 국회 입법조사처에서 우수 제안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리고 블록체인 기반 디지털 증명서 검증 및 발행 플랫폼 BoB 9기 그랑프리 팀의 프로젝트이며 현재 창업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이외에도 2020년 한국산업보안연구학회 학술대회에서 산업기술의 유출 방지와 보호를 위한 네트워크 3D 프린터 보안 체크리스트 연구에 대한 주제 발표를 했고 인기 발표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BOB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개최하는 세계 최고 해킹 방어대회인 데프콘 CTF에서 2015년 아시아 최초 우승과 2018년 우승을 차지하는 등 각종 국내 해킹대회에서 724건의 대회 입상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국가 기반 시설을 비롯한 여러가지 소프트웨어에 대한 취약점 제보가 1142건, 국내에 컨퍼런스 통한 기술 발표 331건, 논문 발표 302건 등 총 2499건의 성과를 BoB 수료생들이 달성했습니다. 표에 보시는 바와 같이 1기부터 9기까지 총 1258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BoB 출신들은 대학생, 대학원생 등 학업을 계속하는 수료생이 많으며 이외에 군, 검, 경, 여러 연구기관, 국가기관 등 다양한 정보보안 전문 업체들에 취업해서 본인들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고 있습니다.
모든 수료생들이 취업에 있어서 BoB 출신이라는 것이 매우 도움이 됐다고 이야기들을 하고 기업체들도 BoB 수료생들을 우대하여 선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국내 주요 해킹 방어대회 입상 성과입니다. 데프콘, 세콘, 히트콘, 코드게이트 등 국제 해킹대회를 비롯한 수많은 국내 해킹대회에서 입상을 하고 있습니다. 웬만한 유명한 해킹대회는 BoB 출신들이 참가해서 좋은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특히 2015년 데프콘 CTF에서 아시아 최초 우승을 달성함으로써 해외에서도 BoB 프로그램에 대해서 주목을 하기 시작했으며 세계 최대 보안 컨퍼런스인 RSA에서는 우리 BoB 프로그램이 정보보호 인력 양성에 큰 기여를 한다고 해서 그에 대한 공로상을 2016년에 수여하기도 했습니다. 국내에 수많은 언론 매체들이 우리 BOB의 우수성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특히 미국 CNN, 영국의 스카이뉴스, 프랑스 AFP통신 등에서 BOB를 직접 취재를 해서 갖고 그 결과를 직접 보내줘서 센터에 전시해 놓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수많은 언론사에서 BOB에 대해 보도하고 있습니다. BOB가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대한민국 사이버 안전을 수호하겠다는 의지가 있는 고급 인재들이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BOB는 도전정신과 열정, 포기하지 않은 근성, 올바른 인성과 안보의식을 갖춘 재능 있는 인재를 최고의 정보보안 리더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안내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10기 모집 안내, 교육생으로서의 혜택, 로드맵, 성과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감히 BOB는 세계적인 정보보안 교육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최고의 멘토님들이 여러분들을 지도할 것이며 또한 BoB 수료생들이 총동문회를 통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줄 것입니다. 자문위원, 멘토, 수료생 등 BoB 출신이자 연관되신 분이 정보보안 분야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정보보안 분야에 뜻이 있고 진로를 고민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BOB에 도전하세요. BOB가 어렵다고 생각해서 미리 포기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BOB는 보안 분야에 뛰어난 실력을 갖고 있어야만 합격하는 것은 아닙니다. 도전하는 자만이 성취할 수 있기에 BoB 지원서를 작성하고 제출하는 것만이라도 큰 의미가 될 것입니다. 여기 참여해 주신 분들은 꼭 지원서를 제출해 주시길 바라며 주변에도 많이 알려주고 독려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모집 설명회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